NANI?
Holy Jesus. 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자, 위치 추적하고 있다고 하는데 무시해줍니다. 편하게.
It's Construct Productions. Hey.
오케이. 펑. <laughs> 미친 뭐야? 아, 저거 근데 진짜 더럽게 신경 쓰여서 미치겠다. 딱, 딱 됐네 또. 자, 위치 파악해서 잡으러 갈게요. 바로. 여기 현상금도 있으니까 저거 잡고
This is my favorite part right here.
현상금도 먹고. 오케이, 좋아요. 그렇지, 좋아요. 아까 한 놈 더 있는 거 봤었죠? 정면에? 저거 쐈다가는 이쪽에 있는 애한테 무조건 맞기 때문에 그냥 아까 무시했는데. Nice. 오케이, nice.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자, 딱 원하던 대로.
Surprise, motherfucker.
미안해, 잘가. 뭐야 방금? 칭찬인가? 오케이, 잘가. 확실한 건 패치하고 나서 이 모양 이 꼬라지인 건 분명합니다. 오케이, 원거리 설치. 오케이, 컷. 또 인물. 오케이, 컷. 저거네요.
It's Construct Productions. Hey.
그렇지. 오케이, 컷. 사 미터. 오케이, 컷. 오케이, 컷. 어지간하면 이 층일 거예요, 이거. 이쪽으로. 오른쪽.
This is my favorite part.
아, 귀찮다, 진짜.
You're you're a fucking idiot.
야, 뭐야 방금. 얘 왜 안 죽어? 우와, 위험했다. 근데?
Nope. Nope.
우와, 위험한 놈.
Nope.
그렇지. 그렇지. 잘 가고.
Holy Jesus. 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Construct Productions. Hey.
이놈은 제게 있어서 훗날 큰 수완이 될 놈이에요. 아이, 이게 안 맞냐? 슈퍼 될게요 이제.
Surprise!
Oh shit. 방금 못 전혀 못 쐈어요. 아, 이거 뭐야? 그래, 아, 미니맵도 왜 버그 걸렸어? 아, 오늘 진짜 버그 미친 것 같네.
This is my favorite part right here.
이놈은 아니고. 자, 아, 가스 들어갈게요 그냥 이거. 아, 이거 뭔 버그야? 알 수가 없어. 대체 뭔 버그예요 이거? 아니, 야, 이거 <laughs> 빨간색이 어디서 어떻게 나 있는지 알 수가 없어. 야, 이거 뭔 버그야? <laughs> 우승하긴 했는데 뭔 버그야 이거. <laughs>